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3장 17절에서 21절 말씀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도 계속해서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가는 상황을 소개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대적했던 아브넬이 적극적으로 다윗을 지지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먼저요, 첫 번째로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을 설득하였습니다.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을 만났습니다. 장로들은 이전부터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를 원했지만 아브넬의 힘에 눌려 뜻을 이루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브넬이 장로들에게 말한 것을 한번 보세요. 17절입니다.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여러 번 구했다, 재차 구했다는 거죠. 반복해서 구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넬은 이제 장로들 뜻대로 다윗을 왕으로 세우라고 허락하였습니다. 그렇게 명령하였습니다. 이제 그대로 하라고 명령하고 있죠. 18절 말씀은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는 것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신 약속이기도 함을 상기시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상기하면서 이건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다, 뜻이다라고 상기시키는 거죠. 사무엘상 9장 16절에 하신 말씀입니다. 아브넬이 그동안 여호와의 뜻을 가로막았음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렇죠. 이렇게 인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그것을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자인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와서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하자라고 하는 것은 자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호와의 뜻을 인용하는 아브넬의 용의주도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자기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아브넬은 베냐민 사람들을 설득합니다. 베냐민은 사울의 고향 사람들이죠. 사울의 지파죠. 아브넬은 사울의 지파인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베냐민 사람들 귀에 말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 귀에 말했다라고 했습니다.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여서 설명하였다는 뜻입니다. 베냐민 사람들은 사울의 고향 사람들이기 때문에 명령하지 않고 조목조목 설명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이 동의하였습니다. 베냐민의 온 집이 선히 여겼다고 했습니다. 베냐민 사람들을 설득하는 일은 쉽지 않은 일인데 모든 사람들이 동의하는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해야 할 일을 다윗의 대적이었던 아브넬이 앞장서서 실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원수가 변하여 돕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아브넬이 다윗을 찾아가서 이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아브넬은 부하 20명과 함께 헤브론으로 달려갔습니다. 다윗이 아브넬을 환대합니다. 아브넬 일행을 위해 잔치를 배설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가만히 앉아서 이스라엘 왕으로 추대되었습니다. 21절 말씀은요. 잔치 자리에서 아브넬은 자신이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모아 다윗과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도록 만들겠다고 장담합니다. 여기서 다시 아브넬의 교만이 드러납니다. 자신이 다 만들어 놓겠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아브넬의 교만과 욕심이 다윗의 집을 부흥케 하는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교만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사용하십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또 다시 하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원수가 변해서 돕는 자가 되고 참 모든 상황이 다윗에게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윗이 애써 해야 될 것을 원수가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돕는 사람으로 바뀌는 거죠. 나를 방해했던 사람들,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도 나를 돕는 사람으로 바뀌는 하나님의 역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 역사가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